오늘은 파이널컷 프로 X에서 간단하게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간단하게 말해서 색을 정확하게 재현시키기 위해서 카메라의 색 균형을 조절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카메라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지 않은 경우 간단하게 파이널컷 프로 X에서 자동으로 잡아주거나 수동으로 잡아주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영상 소스를 타임라인에 올려놓고 자동으로 맞추는 방법은 클립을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요술봉이 있는데 이 요술봉을 눌러보면 여기 밸런스 컬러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화이트 밸런스가 맞춰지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automatic white balance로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동으로 하고 싶다면은 여기를 눌러서 화이트 밸런스를 눌러서 스포이드로 하얀색 부분을 찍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부분이 하얀색이니까 여기 부분을 찍어주시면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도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습니다. 단축키로는 옵션 Command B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끄고 킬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파이널컷 프로 X에서 화이트 밸런스를 자동이나 수동으로 맞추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